격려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.
Rebels
아, 책을 받아보고 제가 다 처음부터 끝까지
of today don't give it away. Rebels of today don't give it away.
추위 여지 없이 어, 날카페 분위기를 만들어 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. 맥주 한 잔씩 드시죠. 규슈 백년의 맛 맥주입니다. 자, 부산일보의 도움이 다시 모시겠습니다.
저는 성혜진이라고 합니다. 제가 기자가 처음 된 거는 이제 저희 학교에서 교지라고 하는 이제 학교 잡지라고 그런 거에서 제가 활동을 한번 했었어요.
우리 두 분 그 앞으로 훌륭한 기자가 되라고 큰 박수 한번.
이 책의 이제 바탕이 된 그 시리즈가 이천십이 년도.
이유가 있는 게 바로 오늘 마시고 있는 수제 맥주를 저하고 같이 만들었는데 어, 그것을 또 이렇게 여기까지 갖다 주고 실제로는 혼자 만든 거나 마찬가지죠. <laughs>
네, 반갑습니다. 저 네이버 블로그 하고 있는 우리피라고 합니다. 어, 브라운하고 비트 에일이라는 두 종류입니다. 한
맛, 이야기 이런 내용들이 너무너무 좋았어요. 그러니까 음식점을 하는데 흙부터 만드는 그런 음식점이 저는 가장 감동받았었거든요. 한번 읽어보시면 다들 똑같은 감정을 느끼실 것 같아요.
열렬히 지지하고 성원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모쪼록 그 많이 홍보해 주십시오. 규슈 백년의 맛 많이 홍보해 주시고 충분히 이걸 읽어볼 만한 책이고.
뭐 잘 들어보지도 못한 신문사 기자가 취재를 한, 한다고 했을 때 이렇게 응해주지 않는 부분들도 상당히 있었거든요. 근데 어, 그럴 때 이제 서울신문 이작기 기자가 많이 도움을 주었고, 또 실제 이제 취재를 하러 갔을 때는 왜 이작기 기자는 같이 안 오고 혼자 왔냐 뭐 이런 얘기도 들었습니다. 이작기 기자.
아, 예, 지금, 아, 안녕하세요. <laughs> 예, 아, 지금 부산일보에 에, 파견된 아, 서울일보 신문 에, 기자 이석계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에, 이 책에 에, 마, 서일본 일명의 에, 소개, 에, 소개를 에, 에, 썼습니다. 일명에 에, 후쿠오카하고 규슈에 가서 어, 이 책에 소개된 어, 가게에 에, 가보세요. 아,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이해할 수 없습니다. <laughs>
어, 뭐 이것을
그래서 규슈에 백 년 넘게 예, 대를 이어가면서 음식을 만드는 사람들의 이야기죠.
연애를 할 때도 이제 밥을 먹는 것부터 시작을 하고, 또 이제 뭐죠 이제 뭐 정치를 할 때 연례가 만나도 이렇게 밥을 먹고 하는데, 이게 밥을 먹는다는 건 음식이라는 건 결국 어, 서로 이제 음식을 나누면서 이렇게 마음을 나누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
보시는 것 같고요. 그런 걸 또 충분히 책에서 느낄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어, 그리고 두 분이 이제 힘들게 규슈 시내를 돌아다니면서 뭐 시내뿐만이 아니고 이곳저곳을 따, 다니면서 뭐 많은 맛집, 명가들을 이렇게 다
자기가 만드는 거에 대한 자부심 있죠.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어요. 그러니까 내가 이걸 지금 이렇게 만들지만 이게 결코 헛되, 어디 허투루 하는 일은 아니다 라는 어떤 그런 좀 뭐 흔히 하는 말로 장인 정신까지는 안 되더라도 좀 그런 자부심을 가지고 애착을 가지고 만드니까 그게 새로운 것이든 아니면 옛 것이든 그게 성공할 수 있었던 비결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.
굳이 이제 어떤 공통점을 어, 찾으려고 하면은 그 성공한 가게마다 이렇게 나름대로 그 자기만 스토리를 가지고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뭐 결국은 가게를 어, 현명한 소비자가 이제 생산자를 바꿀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, 음, 가까운 일본 규슈의 사례들을 보고, 아, 이렇게, 음, 우리가 현명하게 소비를 하면은, 어, 뭐죠 이제 그러한 생산 부분을 바꿀 수 있다고, 예, 뭐 그런 부분들을 사람들이 좀 알아주었으면, 그리고 그렇게 소비를 해주었으면 하는, 예, 바람을 가지고, 예, 책을 쓰게 되었습니다.
그렇고요. 이제 그런 가게가 어느 날 없어졌을 때 그 안타까움 내지는 좀 약간 씁쓸함. 그냥 저는 그 가게가 계속 지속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, 내가 살아있는 동안은 십 년 이후에도 다시 그 가게 가서 밥을 한 그릇 먹고 싶다라는 생각에서 좀 이런 작은 생각에서 저는 출발하지 않았나 싶습니다. 예.
뭐 한두 끼 이렇게 나쁜 음식을 먹었다고 몸이 탈을 나진 않겠지만 이게 장기간에 쌓였을 때는 굉장히 큰 차이를 갖다 가져올 수밖에 없거든요. 그래서, 어, 미각 교육은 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예. 자기가 먹는 음식을 알고 먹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, 그런 그 공부가 되는 가장 좋은 방법은 그것이 이제 거기 관한 책을 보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
두 분이 하는 일이 우리 현대인들이 너무 사료를 먹고 사니까 좋은 음식을 이렇게 전도하기 위해서 지금 그런 두 분이 작업을 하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도 들거든요.
했으니까 다른 만드는 동안에 얘기했습니다.
예. 그
독자들한테 가장 인상 깊고 가장 강렬했던 공간이 어딘지, 그리고 왜 그 공간이 강렬했는지에 대해서.
이제 만세이도라고 하는, 어, 뭐지 이제 빵, 빵집입니다. 빵집. 예. 근데 이제 그 이 창업자께서 하신 이야기가 지금까지도 계속 이제 지켜야 될 이야기로 되고 있는데, 절대 이제 다른 집하고 경쟁을 하지 말라. 경쟁을 하지 말고, 경쟁을 하지 말고 공부를 하라고 하는 거예요. 그래 남, 남이 안 가는 길을 가면은 그래서 또 살 길이 생기고, 어, 또 결국은 뭐 보이지 않는 경쟁에서 승리를 하게 되니까 조금 다른 방법으로 생각하는 그런, 예, 그 집 굉장히 좀 인상적이었습니다.
그 제일 한국인들이 하고 있는 그 야키니쿠 집이 좀 이렇게 잘 됐으면 하고요. 우리는 자꾸 변하는 입맛에 맞춰서 가게를 내고 음, 음식의 맛을 바꾸고 그렇게 하는데 오히려 그 사람들은 그런 게 아니라 일본 안에서 그 맛을 지켜내려고 하는 사람들이거든요. 가면서 앞에 가게 두 개인가를 취재를 하면서 후계자들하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, 야, 저 사람들은 뭐 경영학과를 나와가지고 바로 집으로.
부산의 백년은 그거를 조금 지역 언론들이, 그다음에 부산의 맛집 블로거들이 그 좀 깊이와 어떤 시각을 갖고 그 다음에 우리의 과제로 갔으면 좋겠다라는 게 이제 저의 바람입니다.
뭐 좀 대기업이나 중소기업 업종으로는 침해하지도 않아야 되지만은 지금 생각했을 때는 그 임대료가, 임대료 가장 큰 문제인 것 같더라고요. 이게 좀 어떤 정말 특단의 좀 대책이 있어야 하지 않을까, 뭐 그런 생각을 예, 해봅니다.
그 서울에
어, 책에 나오는, 어, 뭐죠? 도미 오차츠케 파는 집입니다. 거기는 좀, 어, 이렇게 이 도미는 생선이고 오차츠케는, 어, 밥을 갖다가 이 찬물로 마는 건데 거기다가 이제 생선이 들어가 있으니까 되게 뭐 상식적으로는 좀 비리지 않을까 뭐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 정말로 비리, 비린 맛은 하나도 없고 굉장히 깨가 들어서 고소하면서도 이렇게 감칠맛, 뭐 다시 먹고 싶은 그런 느낌이 나는 게 이제 도미 오차츠케였고, 한, 또 한 군데는 이 카레집인데 어, 책에는 나오지, 나오지 않습니다. 굉장히 막 비가 오는 날 거기 갔었는데 아, 정말로 이렇게 눈물이 나더라고요. 먹으니까. 예, 이 두 음식은 다음에, 어, 아내랑 <laughs> 가능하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김종렬 기자도
One, two, three, take my hand. Five, six, come on, let your kick. You don't need the money, that's a face I think do ya. Before I let you get away, yeah. Be my girl.
예, 좀 엉망이어서 죄송합니다. <laughs> 예, 예. 어.
어, 이렇게 정전사고가 세 번 났죠. 예. 어, 연기 날 때는 아, 이거 좀 불났구나, 저 그렇게 생각했었거든요. 뭐 굉장히 여러 가지 불편을 좀 끼쳐드렸고, 이렇게 그게 다 저 책 잘 팔리라고 하는 <laughs> 뭐 그런 징조라고 이렇게 개인적으로 생각하고, 진짜 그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, 음, 앞으로 더 좋은 글을 쓰도록 예, 계속해서 노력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네, 두 분 글을 앞으로 계속 이렇게 관심 있게 읽어주시고 오늘 저자의 만남 이것으로 끝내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예, 고맙습니다.
뭐라, 뭐라고
어, 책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렇게 작가와 소통을 할 수 있다는 자체가 너무 즐거웠습니다.